반갑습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. 오늘. 일단 오늘 제가 몸살기가 좀 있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집에 조깅을 안 뛰었어요. 지금은 성당 가는 중이고 지금 성준이랑 같이 가야 되는데 얘가 전화를 지금 안 받아가지고 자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저 혼자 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잠깐 유튜브에 대해 얘기 좀 해보려 하는데, 제가 요즘 들어서 유튜브 구독자가 좀 늘긴 했지만 지금 90명이 구독자가 늘긴 했지만 댓글을 좀 많이 달려요. 댓글이. 이게 솔직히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를 세 번째 영상인가 두 번째 영상에서 얘기를 했거든요. 이게 저는 세상을 바꾼다는 꿈을 갖고 있는데 이거를 이미 한지는 좀 오래됐어요. 루틴을 한지는 한 4개월 5개월 됐는데 제가 그것도 어느 날 그냥 생각 깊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. 내가 세상을 바꿀 건데 어떻게 사람들한테 그 전에 날 증명하고 대학교도 안 나온 놈이 어떻게 사람들이 날 믿게 할 건가. 그런 게 없어서 그걸 이제 요즘 SNS 시대니까 SNS로 좀 활용해보면 어떨까 해서 유튜브를 시작한 건데 <clears throat> 이걸 통해 사람들이 이제 댓글 다는 게, 저 댓글 잘 안 다는데 댓글을 단다는 게 저 기준에는 그냥 진짜 와닿는 영상이거나 아니면 진짜 얘는 괜찮다 하는 애들한테만 달거든요, 저는. 근데 이게 사람들이 그냥 저 같다 생각을 해보고 한번 생각을 하면은 진짜 제가 괜찮으니까 다신 거잖아요, 댓글을. 막 응원 댓글도 막 많이 달아주시고 그러는데 저 이게 정말 감사합니다. 일단은 뭐 제가 제 영상에서 구독 버튼 눌러달라, 좋아요 눌러달라 이게 한 적 없어요. 저는 그냥 제 저를 증명하는 과정으로 쓰이긴 할 거지만 그래도 저는 그냥 저 혼자 즐기는 식으로 하고 있었거든요. 맨날 재밌어요. 항상 하면서 편집하는 것도 재밌고 기록하는 맛도 있고 그래서 하는데 댓글이 막 달리기 시작하는 걸 보면은 이거 막 구독 눌렀어요 막 이러면서 그러시는데 일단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요. 제가 이 채널을 만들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사람들한테 약간 좀 그런 내가 읽은 그런 책이나 내가 느낀 감정들이나 오늘 느낀 그런 주제에 대해서 공유를 하면서 사람들한테 동기를 좀 주고 깨달음을 좀 주자 이런 느낌을 한 건데 솔직히 너무 겸손하지 않았죠. 너무 자만심에 가득 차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자만심을 생각하고 겸손하지 않게 행동하니까 지금 결국 아무것도 못 전하고 있잖아요. 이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저는 아직은 제가 그런 목적으로 유튜브 시작했지만 지금 제 영상 보시면은, 최근 영상 보시면 맨날 슬럼프에 빠져가지고 그런 살고, 뭐 하루 깨달은 것도 없고 별로 깨달아서 뭐 전하기커녕 제가 깨달은 것만 얘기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한테 필요한 것만, 여러분들한테 동기를 부여할 그런 말을 하나도 하고 있지 않아요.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근데도 봐주시는 거 정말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는 정말 아직 모자랍니다. 뭐 댓글 보면은 저 뭐 대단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는데 야, 절대 대단하지 않습니다. 저는 그냥 저를 딱 정리하면은 겸손하지도 않고 자만심에 가득 차고 열심히 하지도 않는 그냥 야망 넘치고 열정만 가득한 18살 남학생이거든요. 그냥. 그런데도 정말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좀 어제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 저가 좀 뭐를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슬슬 제가 좀 느낀 것도 많고 하니까 이제 제가 진짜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냥 내가 진짜 얻는 게 많아서 사람들한테 동기를 좀 부여하고 그렇게 하면서 진짜 제 롤모델 중 한 분이 그 이만가찌라고 있거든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만가찌라고 저처럼 이제 이 루틴을 하다가 유튜브에 올려서 부자가 되신 분인데 그분을 보고 루틴 시작한 건 아니에요. 근데 루틴 시작하고 생각 많이 하고 찾아보다가 발견한 건데 유튜브에서 막힐 때도 그분 영상 보면서 참고도 좀 하고요. 지금 이만가찌 영상이랑 저 영상 보면 좀 공통점이 좀 많을 거예요. 옛날 영상 보면은. 그러면서 참 이만가찌 그 사람은 그때 정말 참고할 사람도 없었을 텐데 어떻게 그렇게 혼자 그렇게 잘했는지 참 대단한 것 같아요. 그 사람은 부자가 꿈이었거든요. 저 세상을 바꿀 게 꿈이기 때문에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참고하고 있습니다. 일단 오늘도 한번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맞습니다. 지금 시간은 7시입니다. 오늘 하루 총평하고 마무리하려 하는데요. 오늘을 한 문장으로 표현하라 하면 그냥 제 실체를 안 날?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오늘 느낀 게 아주 많습니다. 솔직히 이걸 느낀 거라고 얘기하는 저 자신이 너무 역겹기도 합니다. 그냥 그 얘기를 하자면 우리가 그 사람을 두 종류로 한번 나눠봅시다. 비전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. 비전이 있어서 노력하는 사람이랑 없어서 노력 안 하는 사람 한번 그 두 종류로 한번 나눠보면은 비전이 있어가지고 노력하는 사람도 솔직히 둘 다 저는 좀 그냥 몇몇 소수의 사람 빼고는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. 사람 다 그냥 두 종류 전부 다. 뭐냐면 비전 없는 사람부터 얘기하자면 비전 없는 사람은 그냥 노력도 안 해보고 해보지도 않고 무작정 안 된다고 신세 타령하고 내 팔자 이러고 있고 그러면서 노력하는 사람들은 욕하고 그런 사람 많잖아요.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뭐 노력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비전 있는 사람들은 그래요. 제가 봐왔던, 사실 저희가 어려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제가 봐왔던 성인들이나 그냥 제 또래 애들은 다 그러더라고요. 저 포함 제 말이 다 맞는 줄 알아요. 제 말이 다 맞는 줄 알고 나만 될 놈이고 나만 할 수 있고 나는 다르고 남들이랑 이렇게 생각해요. 진짜 역겨워요. 그냥 솔직히 말하면 저도 역겨워요. 그래서 갑자기 이걸 왜 느꼈냐면 그냥 제가 손웅정 님이 쓴 책 좀 읽었잖아요. 그걸 읽고서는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겸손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보고 많이 생각을 해보니까 저한테는 그 들어보는 게 한 개도 없어요. 겸손하지도 않고 자만만 하고 과시만 하고. 솔직히 제가 유튜브에다가 책 보는 거 찍고 아침 루틴 하는 거 올리는 것도 솔직히 말하면은 이걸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합니다. 왜냐면은 이거를 올리면 게 어떻게 보면 과시잖아요. 이거 이렇게 했다, 이런 걸 했다, 이런 거기 때문에 이런 거를 올리는 게 맞나 싶기도 한데 제 기록용 영상일기니까는 대충 합리화를 하고 넘어간다 싶시다. 그래도 저는 아직 너무 부족해요.
일단은 저희 비전 있는 사람들을, 또 저도 지금 비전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 사람들만 봐도 그냥 다 자기 말 맞는 줄 알고 고집도 세요. 그런 사람들 보면 절대 안 굽혀. 다른 사람들 말도 잘 듣지도 않아요. 그러면서 그냥 나 과시만 하고 내 말 내가 옳은 길을 가고 있는 것 같고, 아 진짜 될 놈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다들. 저 역시 그랬고요. 그랬고도 아닙니다. 그러고 있어요 저도. 일단은 제가 지금 상황에서 가장 제 단점을 떼어내고 싶은 게 있다 하면 이거예요. 저는 겸손하고 자만하지 않는 거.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사람이 돼야지. 사람도 안 되는 놈이 어떻게 세상을 바꿀 겁니까? 그래도 일단은 이걸 오늘 느꼈으니까 이런 거를 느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되게 좀 그래 보여요. 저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느꼈다고 이렇게 떠들어대는 것도 이것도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생각이 많네요 지금. 그래도 오늘 이렇게 느낀 거에 대해 감사합니다. 느꼈으니까는 앞으로 좀 안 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. 안 느꼈으면 계속 그렇게 자만하고 겸손하지 못하고 그렇게 살았을 텐데 뭐 남들이 못 느낀 걸 느낀 거니까 이 점에 대해서는 진짜 이런 깨달음을 주신 신한테 좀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. 그래서 오늘은 그냥 대충 이런 거를 그냥 느꼈고, 이런 거 고쳐야 될 부분도 많이 느꼈고, 그냥 오늘뿐만 아니라 요즘 들어서 많이 제 단점이 많이 눈에 보입니다. 특히 요즘 들어서 그 단점 많이 눈에 보이고 고치고 싶다는 욕망도 많이 생기고요. 일단 사람부터 됩시다. 다들. 저도 그렇고 뭘 하기 전에 사람부터 됩시다. 자신감을 깎아먹는 행동일 수도 있겠지만 너무 심해요 저는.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기 끝.